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, 여러분들. 곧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아직 지금 뭐 디앤디도 안 하셨다고 하고 아무것도 안 하신 것 같아서 잠시만요. 아이고, 선수분들 제발 다른 건 모르겠는데 규정은 좀 읽어주세요. 제가 이러면 마흔아홉 명한테 이걸 경기 시작하기 전에 일일이 다 설명해드려야 되거든요. 앞캠은 없어도 상관없어요. 뒷캠은 녹화로 제출하면 되고 앞캠 없는 건 상관없습니다. 규정에 있어요. 앞캠을 반드시 켜야 되는 건 아니에요. 어차피 뒷캠을 저한테 제출을 할 거기 때문에 뭐 노캠 비제이들도 참가하는데요. 뭐. 죄송합니다, 여러분. 잠시 평, 평정심을 잃을 뻔했지만 죄송합니다. 제가 조금 더 어, 선수들한테 조금 더 전달을 했어야 했나봐요. 죄송합니다. 일단 잠깐만 여러분, 다른 건 몰라도 우리 스폰 배너 하나는 다시 켜, 키고 가자. 오늘 카라리오님 여러 번 등장하시는데 죄송합니다, 여러분. 조금 어, 진행에 차질이 있어서 죄송합니다. 그리고 이거를 조금 시청자분들도 좀 도움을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이번에 참가를 하는 선수들이 있잖아요. 그 선수들이 처음 참가하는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조금 시청자분들이 선수들 준비할 때 방송 가서 약간 그 각방 매니저분들이나 좀 고정 팬분들이 좀 얘기를 해주세요. 어, 좀, 어, 이거 해야 되는데 너 이거 했어? 약간 이렇게 선수 조금만 시청자분들도 같이 도와주시면 조금 더 진행이 원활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조금만 부탁드릴게요, 여러분들. 백금 오빠는 믿지, 내가 또. 믿을만 하지, 저 오빠는. 그럼, 그럼. 백금 삼촌은 믿을 수 있지. 아콩아, 사랑e 방패는 어디로 가나요? 너는 일단 충전 페이지로 가라. 자, 경기 준비 끝이 났습니다. 이번 게임은 좀 캠을 끄고 할게요, 여러분. <laughs> 너무 지금 힘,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었어, 방금. 자, 오늘 두 번째 경기, 경기 시작하겠습니다. 욤짱 선수와 마니 선수의 경기. 폴리포이드에서 경기 시작하겠습니다.
방 오리지널로 파도 버그 없었는데 한 번도. 그거는 빨무일 때나 생기는 거지 뭐 크게. 와, 소름 돋아. 백금 삼촌 되게 고맙고. 자, 카라리오와 함께하는 또각 스타리그 오늘의 <laughs> 장난 아니야 지금 나랑? 오늘의 예선 두 번째 조죠? 칠 조 이 경기. 맵을 바꿔야 되나? 씨부라 이거 공식 맵 받은 건데 이래도 되나 싶네. 여러분, 저도 굉장히 당황스럽습니다. 이럴 줄은 저도 몰랐거든요. 이클립스는 이인용이라 대각선, 폴리포이드는 폴리포이드인데 대각선. 나도 잘 모르겠다. 그냥 가자이. 자, 일단 프로토스 대 테란전. 앞 경기에 있었던 이제 앞에 조에서의 주한이 선수와 나엘이 선수와의 경기를 생각해보면 주한이 선수가 굉장히 빌드를 좀 꼬아오는 경기가 있었거든요. 거짓말 치지 마! 한 시랑 일곱 시 있어. 아까 주한이, 나예리 경기했다고? 자, 어, 좀 빌드를 깎아오는 토스들이 약간 좀 유리한 모습들을 보여줬었는데 일단은 마니 선수 입구 쪽에 서플 심시티 시작을 하고요. 욤짱 선수는 본진에 게이트 선택을 합니다. 또각 스타리그. <laughs> 채팅창이요? 자, 다른 때는 몰라도 리그를 진행하는 동안은 채팅창을 띄우지 않는 게 저의 룰입니다. <laughs> 자, 일단 일곱 시 쪽 서치. 그리고 마니 선수는 입구 서플 barrack으로 입구를 좁힘좁힘. 여기도 지금 probe 한 마리가 살짝 일하는 척 하는 듯 했지만 바로 일 들어갔고, 코어. 어, 일단 초반 테크는 무난하게 타주고 있는 양 선수의 모습이고요. 그러게 왜 안 써있어 저건 또. 아 진짜 아까 방제를 바꾸고 가려고 했는데 이거 끝나고 쓰자. 내가 원래 사실 예선 진행할 때 조마다 선수들을 이름을 다 써주거든? 근데 오늘 좀 시작부터 석이 좀 많이 나갔어. 이번 경기 끝나고 다음 경기에 이제 몇 조 누구누구 누구 나오는지랑 방제를 좀 바꿔드릴게요. 아, 어우. <laughs> 아, 예리가 사랑해 고맙다. 어. 이목에 시그니처 새로 신청했는데 아직 등록이 안 됐네요. 자, 입구를 막은 듯 했으나 probe는 상당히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여유롭게. 어.
남의 본진, 이건 뭔가 barracks와 서플의 위치의 문제인 것 같은데 레미야! 아이고, 레미 사랑해 고맙고. 어디가 있냐나? 아, 죄송합니다. 야, 이건 유튜브 올라, 너 이따 전화 받아. <laughs> 자, probe는 마린에 의해서 잡혔고요. 일단 코어에서는 사업 올라가면서 첫 번째 dragoon. 오, 앞마당 넥서스를 짓기 위한 probe가 굉장히 일찌감치 대기를 합니다. 아이, 제 방에서 나오는 인연화는 거의 뭐, 아, 솔직히 제가 인연화를 할 수 있는 선수는 저랑 친한 선수예요. 아무한테나 못하지. 자, 어, 그리고 마니 선수가 앞 경기를 좀 유심히 본 듯? 뭔가 그 열두 시 몰래 게이트에 대한 서치까지도 좀 신경을 써주는 모습입니다. 아, dragoon으로 에스씨브이 커트. 그러면서 마당 가져가면서 투겟까지. 아이, 깜짝이야. 놀라, 이 개새끼야. 너 어디서 지금? 야! 제 쿠키 아버지! 얘, 얘 이름이 쿠키인데 지금 이 친구가 좀 뭔지 모르겠는데 화가 돈돈이 났거든요? 야! 물론 지금 굉장히 속이 나갈 수 있어. 이해해. 그치만 네가 그러면 돼? 어? 야! 나락탐지견. 너 이 게임에서 대체 뭘 본 거야? 왜 짖어? 아, 쿠키가 짖으면 뭔가 일이 터지는데. 불안하구만. 상당히 불안하구만. 자, 일단 dragoon 한기 입구에서 툭툭. 하지만 탱크로 일단 밀어냅니다. 경기 시간 사십 분 남죠. 젠장할. 자, 일단 command 내리는데 벌써 지금 테란 자원이 지금 미네랄 오백 원까지 떡상했거든요. 자, 팩토리 투팩까지 늘어나고요. 토스는 사업 완성되고 로보틱스. 어, 잠깐 잠깐 잠깐, 탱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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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탱크? 아, dragoon? 탱크? 자, 첫 탱크를? 야, 욤짱 선수 잡아냅니다. 어, 거기다가 지금 탱크가 여기서 시즈 two 탱? 잠시만요. 어라? Dragoon을 일단 내 본진에 가둬놓고? 어? 아니, 컨트롤이! 아, 거기다가 지금 에스씨브이 잡는 컨트롤이 나... 아, 이거 마니 선수가 지금 모르는 게 있어요, 여러분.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얘들이 Dragoon 기깔나게 잘 잡거든요? 아니, 그냥 얘네가 움직이면 돼. 탱크 나오면 이거 잘못하면 탱크가 또 따입니다. 아, 이거 약간 지금 탱크 찍어서 뭔가 탱크로 막을 생각인 것 같은데. 아니, Dragoon 잡는 데는 에스씨브이만한 유닛이 없거든! 아하. 아, 이건 테란이라는 종족에 대한 이해도 문제예요, 여러분. 이거 얘들이 아까부터 나왔으면 탱크 나오기 전에 이 Dragoon 정리되거든요? 아, 너무 아쉬운데? 삼 탱까지 결국 잡혔고요. 아니, 거기다 이 와중에 욤짱 선수가 그래도 드라를 움직임이 어? 앞마당 command? 어? 야, 이러면서 본진 쪽에 게이트 육 게이트? 옵저버 나왔고 테크 아둔에. 어, 욤짱 선수 기본기가 되게 어, 근데 여기서 리페어 안 하잖아? 이게 지금 서플도 위험해 보이는? 이런 느낌이고, 여기서 만약에 진짜 마니 선수가 갑자기 내 머릿속에 잊혀졌던 이 에스씨브이로 열두 시에 몰래 멀티를 한다면? 자, 이러면서 욤짱 선수는 여섯 시에 넥서스. 아, 잘하는데? 어. 아니, 타이밍이 너무 좋아. 앞마당 까고 상대 못 내려오게 하면서 변수 안 두는 삼 렙까지. 이야, 이거 자, 일단 터렛이 지어지고 있는데 지금 에스씨브이 피해도 너무 크고 이후에 뭔가 서플도 막혔고요. 추가적으로 뭔가 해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도 좀 에스씨브이를 추가로 못 찍어주는 부분도 있는 것 같고, 에스씨브이도 잘 찍고. 자, 아, 이거 뭔가 마니 선수가 지금 약간 이 상황에 대한 지금 생각지 못했던 상황에 대한 부분 때문에 약간 좀 뇌정지가 좀 세게 온 것 같습니다. 그 사실 탱크가 내려가면 안 되고, 그죠? 여기 그냥 시즈 하면 Dragoon들이 달려들기 지금 부담이 되거든요. 그쵸? 탱크 일단 시즈 하면서 마인 매설하고.
다시 이제 앞마당 command는 날려야겠고요. 그래서 여섯 시 쪽에 와, 뭐야, 언덕 뚫으려고 셔틀? 옵저버도 있고 셔틀도 대동했고 여섯 시 쪽 지금 probe도 붙여주면서 저 뭐 그 다음에 진짜 뭐 stasis field 쓸 수 있, 뭐 arbiter 쓸 수 있는 stargate나 templar archive 이런 거 아예 없이 약간 좀 뭔가 이 정도의 테크의 이 상황으로 그냥 이 유리한 상황에 뭔가 게-, 게임을 좀 끝내려는 생각으로 보여지는 지금 셔틀이거든요? 바로 또 됐고 거기다 지금 탱크 같은데 요런데 옆에 지금 터렛이 없다는 걸 옵저버가 다 확인을 했기 때문에 자, zealot dragoon 타이밍 올라갑니다. 일단은 지금 서플까지 지어주면서 심시티를 시도하고 있기는 한데 아, 요, 요 셔틀 zealot이 지금 아, 이거 templar archive stargate 어, 테크도 다 올렸어요. 뒤캠만 찍으면 되는 줄 알았대. 그래서 뒤캠은 잘 찍고 있을 거야. 아, 원래 빨무하시던 분이야. 심시티가 남다르다 했다. <laughs> 어, 보통 심시티 이렇게 진짜 각 잡아서 약간 좀 변태같이 하는 사람들이 빨, 빨무 출신들이 좀 많기는 해. 어. 일단 에스씨브이 숫자도 상대적으로 좀 많이 부족해 보이고 나는 어디 출신이라고 말하기에 너무 출신이 이천이 년 출신이라, 이천일 년 출신이라 응. 나는 일 점 영팔 출신이야, 얘들아. 니네가 일 점 영팔을 알아?
자, 그러면서 지금 병력들 꾸준히 지금 앞, 상대 입구 압박 잘해주고 있고, 아비터는 아직 찍힌 모습을 좀 보이지는 못한 것 같아요. 거기다 업그레이드 돌아가고 있고요. 자, 이거 앞쪽에서 그냥 슬쩍 탱크 사정거리 안 닿는 데서 dragoon으로 압박만 살짝 해주고 다가봤지. 그럼. 자, zealot으로 마인 제거. 어? 셔틀? 셔틀, 셔틀, 셔틀 밀어 넣으면, 오, two 셔틀? 언덕, 언덕에. 아, 일단 셔틀 하나 터졌고요. 하지만 셔틀 하나 더 있습니다. 와, 뭐야. 잘하는데? 자, 일단은 vulture로 지금 스컴 짜면서 어떻게 한번 버텨보긴데, 아, 이거 걸어 들어오는 zealot도 지금 <clears throat> 들어올 상황이거든요. 자, 일단은, 일단은 한 타이밍? 정말 진짜 사실 어거지로 버티는 거예요, 이거. 아, 이거 그냥 셔틀에다가 이거 dragoon 태워서 올려도 되게 부담될 상황인데, 야, 이거 또 앞마당 command 깰 생각인가, 설마? 와, 뭐야, 물량! 아니, 이러면서 후타도 잘 찍어. 와! 아, 결국 마니 선수! 지지 선언하면서 욤짱 선수가 승자전 팥찌 선수의 상대로 올라가고요. 마니 선수는, 마니님은 다현 선수와의 패자전을 준비하게 됩니다. 어, 기본기가 굉장히 좋네요. 어허.